전성기 오아시스의 노빠꾸 수상소감 모음. 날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인물이라고 한 여기 뮤지션들. 고맙긴 별말씀을. 별거 아니었어. 퇴물들은 신예들에게 상 줄 자격이 없어. 야, <laughs> 겁나 힙해. 와. 세 가지 상 중에 뭐가 제일 소중하죠? 팬들이 투표한 상이 소중하죠. 회사의 돼지들이 투표한 상들은 아무 의미 없고, 아니 락을 점령한 걸로도 모자라 힙합까지 점령해요? 우리를 위해 투표해준 모든 사람에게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군요. 우리를 뽑지 않은 사람들에겐 이걸로 맞으면 1에서 10 중에 얼마나 아플 것 같냐? 8 정도? 그걸 대답하고 있어. <laughs> 한국에서 난폭운전 할 것 같은 차와 실제로 많이 하는 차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난폭운전 차량들. 현대 N시리즈, 외제 고성능차, 기아 K시리즈, 스팅어 G70, 실제 난폭운전 차량들.
참고 도롱챠 슛.
택시? 아, 출퇴근 혼잡 시간대 경차. 국산 대형 RV SUV, 1톤 트럭 탑차, 렉스턴 코란도 픽업트럭. 이게 근데 그렇게 난폭운전을 해요? 코란도 개조해서 레카로 많이 쓴다고? 그게 이거구나.
난폭은 모르겠고 속 터지는 건 은근 검정 벤츠랑 레이도 많음.
아, 진짜? 나 올해 목표에 운전하기 있는데 이런 얘기 들으니까 좀 무섭긴 하다. 구매 확정에 신중해야 하는 이유. 가족여행을 장모님과 함께 다녀왔는데요. 장모님께 장모님이 생산 및 판매자시니 리콜 요청드립니다 하고 <laughs> 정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구매 확정하지 않았냐고. <laughs> 구매 확정했으면 어쩔 수 없지. 그지? 곧 유부남들의 의사표현이 있을 쇼츠입니다. <laughs> 한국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을 하는 외국인. 대충 유튜버들이 배고프다고 하니까 따라와서 밥 먹으라고 하는 이장님. 아이고 어르신들, 이 젊은이들이 글쎄 배가 고프대요. 배고프다고 말해버렸어. 국수 좀 접수고 잠깐. <laughs> 첫입은 마냥 좋지. 원하는 만큼 먹어요. 뭔가 큰일 남을 감지. 더 먹어, 더 먹으라. 배불러요. 에, 또 뭐야지? 아이고 고기 더 드릴까? 저희 좀 도와주세요. 아, 모르겠고 나도 이제 먹으러 온 건데. <laughs> 예수님 부산 사람임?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마. <laughs> 아니 그 마가 아니잖아. 이거 마태복음 그거 아니에요? <laughs> 11시 28분. 뭘 11시 28분이야. <laughs> 카카오톡 메시지야? 아니 씨. 이것 좀 웃겼다. <laughs> 마보특티였나? 한국 동물 vs 외국 동물. 한국 가물치. 아, 너무 귀엽다. 와, 진짜 외국 가물치 이렇게 커? 아, 한국 워낙 알록달록하고 아주 예쁘죠. <laughs> 아니 같은 종 맞아요? 전투폼 이러고 있네. <laughs> 한국 쏙독새. 땡그란가 봐. 볼이 조그매. 완전 싸패인데 진짜? 이것도 쏙독새예요? 부리가 왜 이렇게 커요? 와, 너무 무서운데? 공포게임에서 이해 안 가는 점. 어디 탐험 수색 촬영한다고 찾아온 놈들이 손전등은 동네 슈퍼에서 1,000원짜리 손전등을 사옴. 어, 그럼 다른 손전등도 있어? 와, 이게 뭐야? 우와, 아니 손전등이 이렇게 밝아요? 이런 건 사와야 탐험이나 테마가 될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사람도 테마 될 것 같아. 으아!
마야이. 조선시대 가짜 궁중음식과 진짜 궁중음식. 가짜 궁중음식. 이거 그거 아니에요? 꿀타래인가? 그거 아니에요? 진짜 궁중음식 와플. <laughs> 뭐야 이게? 고종과 와플에 어울리지 않은 조합의 과도한 상술이라는 생각이 잠시 머리를 스칠 수 있겠다. 그러나 영국 회사의 로고가 찍힌 철제 와플 틀은 창덕궁에서 발견됐다. 허, 진짜 해먹었다고? 국립고궁박물관은 와플 틀을 전시하고 있다. 와, 진짜 와플이네. <laughs> 가베와 와플을 가지고 오너라. 오늘은 아점이 땡기는구나. 브런치야 아점이? <laughs> KFC의 저주. 고등학생 시절 친구가 켄터키 할아버지의 리본이 팔다리로 보인다고 한 말 때문에 그 후 계속 그렇게만 보이는 저주에 걸리고 말았다. <laughs> 너무 하찮아. 아, 누가 이런 거 만들었어. <laughs> 아, 춤추잖아. <laughs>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 온 거야 진짜. 아이 진짜. 아 진짜 너무해. 한국인들이 훠궈 냄비를 사야 되는 이유. 훠궈 냄비 받았는데 훠궈가 뭐냐? 모르겠고 짬짜면 조졌다. 아, 이게 한 번에 요리가 돼? 한 번에 떡볶이 오뎅탕 개이득이잖아. 떡볶이 막 대박이다. 너무 맛있겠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고민될 땐 둘 다 먹으면 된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아버린 내 평생에. 야, 이러면 찌개 이거 냄비 하나만 관리하면 되는 거잖아. 신라면 사리곰탕 이게 K 훠궈다. <laughs> MBTI 쉽게 읽는 법. I. 집에 처박혀 있는. E. 밖에 싸돌아다니는. S. 걍 그런갑다 하는. N. 쓸데없는 생각 많은. F. 문과 감성. T. 이과 감성. P. 게으른 새끼. G. 계획적인 새끼.
안녕하세요. 밖에 싸돌아다니는 쓸데없는 생각 많은 이과 감성 게으른 시옷상 기억입니다.
<laughs> 나는 대충 집에 처박혀 있는 쓸데없는 생각 많은 문과 감성 계획적인 새끼야. <laughs> 롱차 T 아니냐고요? 저 그래도 나름 F예요. T들이 보면은 얘가 어떻게 T냐고 한다니까? 호텔을 너무 좋아했던 일본 누나. 호텔에 묵으면 3시간에 걸쳐서 모든 방 배치를 재서 A4 용지에 샤프로 아래처럼 그린다. 고급 호텔에 머물며 하루 종일 계속 이걸 그리며 지내는 게 정말 행복한 시간이라고 한다. 도면을 그린다고? 에? 근데 너무 잘 그린다. 스케치들 모아서 출판사에 가져갔더니 바로 계약하자고 함. 나오자마자 아마존 재팬 베스트셀러 1위 도쿄 호텔 도감. 책으로 판 매출이 더 높을까 아니면 호텔을 돌아다니면서 쓴 숙박시설 비용이 더 높을까? 라고 생각하면 너무 T인가요? <laughs> 개쩌는 외모 vs 개쩌는 몸. 둘 다 갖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진짜. 아 이런, 당신이 잠깐 고민하는 사이 차은우가 두 개를 다 가져갔습니다. 아 고를걸. <laughs> 차은우 그렇게 경고했거늘 기어코 운동까지 해버렸구나. 차은우 학창시절 전교회장 출신에 영어도 잘하던데. 아 양심 없네.
<laughs> 범고래도 모자를 쓴다? 1987년 어느 무리의 한 암컷 범고래가 머리에 모자를 쓰는 게 좀 까리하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죽은 연어를 머리에 쓰고 다녔는데 몇 주 뒤에 두 마리의 다른 범고래들도 똑같이 머리에 연어를 올리고 다녔다고 한다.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진짜 패션으로 쓴 거예요? 헐! 좀 귀여운데? 몸에 무늬를 하나 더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단순 유흥인지 아니면 사냥 도중 과도하게 잡은 연어를 머리에 잠시 저장하는 것인지는 자세히 밝혀지진 않았다. 근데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은 거 보면 좀 까리해서 올린 것 같긴 해. <laughs> 논란 중인 밑대 핫초코 잔망루피 에디션. 마시멜로 팩이라서 핫초코를 타고 이걸 위에 올리는 거다? 우리 집에 지금 밑대 핫초코 잔망루피 에디션 있거든요. <laughs> 진짜 이렇게 퍼져. 진짜로. 개무섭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나 설마 진짜 이렇게 될까 하고서 해봤는데 진짜 이렇게 돼요. 아이들이 동심을 가지고 샀다가 동심 다 파괴될 것 같은. 이게 집에 있는 게 레전드인데 나도 이런 줄 모르고 사왔어. <laughs> 이 한자를 읽어주세요. 팀장님, 이 한자 어떻게 읽는지 아세요? 집가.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 한자 뭐라고 읽어요? 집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침부터 너 일하기 싫어? 라는 말을 들었다. 진정 나를 알아봐주는 상사와 함께 일하고 있다. 왜 거기 감동받는데? <laughs> 뭐라고 한 거잖아. 스카이 졸업했는데 취업이 힘들다는 학생. 서울대, 연세대, 경북대 중에 한 개 나왔는데 취업시장 너무 힘들다. <laughs> 대체 경북대 애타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아, 너무 마인드 좋지 않아? <laughs> 너무 좋은데? 틀린 말 하나 없네. <laughs> 마인드 너무 좋은데? 아주 해피해진다 진짜. 오늘부터 헬스장에 보일 사람들. 운동을 하겠다. 공부를 하겠다. 책을 읽겠다. 어쩐지 매년 보는 그 라인업. 난가? <laughs> 새해부터 살 빼자고 왔다가 빠지는 사람들. <laughs>
저 2월부터 운동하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그래, 2월달부터 기가 막히게 없어지니까 차라리 2월부터 하겠다. 나 어떤데? <laughs>